자, 안녕하십니까, 황금빗자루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허니콤블라인드 원터치 top-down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원터치 top-down 같은 경우는 제품 하나에 이렇게 손잡이가 양쪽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이쪽 거는 위에 있는 걸 첫 번째 내릴 때 사용을 하시는 거고, 또 내렸던 거를 올릴 때 사용하는 일반 콤비줄하고 똑같은 거라 보시면 됩니다. 하지만 이제 원터치 top-down 같은 경우는 이 기능이 또 하나가 있죠. 밑에는 가리고 위에서 시야를 확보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. 일단 작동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모든 블라인드는 내릴 때 뒤에 줄을 가지고 잡아 당깁니다. 근데 원터치이기 때문에 살짝만 툭 하면은 얘가 저절로 자동으로 끝까지 내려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이렇게. 네, 이게 바로 이제 원터치 top-down 기능의 첫 번째 기능이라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 올릴 때는 이 두 줄 중에서 앞줄로 똑같이 당기면은 다시 올라가는 그 기능이 바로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콤비 블라인드와 똑같은 기능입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주된 기능을 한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냐면, 자, 이쪽에서 보시면 이쪽 대 줄이 있는데요. 이거는 무슨 기능이냐면 위에 있는 거를 내렸을 때 이 아래쪽에서의 시야는 차단시키고 위에 쪽에서는 햇빛을 들어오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거 마찬가지로 뒤에 줄을 내려줍니다. 이거는 이제 내가 원하는 위치로 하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어요. 똑같이 올릴 때는 앞줄로 올리시고, 또 얘를 이 정도 원하는 위치에 놓고 싶으면은 이 위치로 놓으셔도 되고, 또 내릴 때는 뒤에 줄을 가지고 내리시면 되고, 앞줄로 올리면 똑같이 이제 올라갑니다. 자, 이제 이게 쭉 내려갈 때 이 정도에서 내가 멈추고 싶다라고 하면은, 자, 뒤에 줄을 가지고 당겨줍니다. 앞줄을 살짝만, 이 앞줄을 살짝만 하시면은 원하는 위치에 멈춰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작동상 주의사항인데, 허니콤 같은 경우는 이 AS 나는 게 거의 두 가지가 정해져 있어요. 첫 번째는 지금 이 상태로 딱 되어 있는 상태에서 내리는 거를 내려야 되는데 모르고 이 뒤에 줄이 아니라 이렇게 올리는 이 앞줄을 가지고 세게 탁 당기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지금 어차피 지금 간격이 없기 때문에 세게 탁 당겨버리면은 안쪽에서 끈이 끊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이 내릴 때는 너무 세게 당기지 마시고 줄을 정확하게 뒤에 줄을 잡고 이렇게 내려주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오른쪽을 가지고 얘를 탁 내리게 되면은 안쪽에서 줄이 끊어진 현상이 있고요. 그럼 두 번째로 이쪽에서도 마찬가지예요.
얘도 원래 이 정도까지 너무 바짝 올리지 말고 이 정도까지만 올리고 사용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왜냐하면 혹시 모르고 내리는 거를 내리려고 했는데 이 앞줄을 가지고 내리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게 탁 당기면은 얘가 줄이 또 끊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살짝 여유를 주는 겁니다. 이 정도로 여유를 주면은 혹시나 내가 잘못 당겨도 얘가 살짝 위로 올라가는 그 여유가 있기 때문에 줄이 끊어질 것을 예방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항상 내릴 때는 이 뒤에 줄로 내리시면서 올릴 때는 앞줄로 올리시고 요 정도 여유를 두시는 게 좋다. 예. 만약에 이렇게 다 올려놓은 상태에서 내리려고 하다가 앞줄을 올리는 거를 세게 탕 당기면은 또 안쪽에서 줄이 끊어지는 일이 발생이 됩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AS 나는 경우는 뭐냐면 이 원단이 이제 갈라지는 경우가 있는데, 그거는 이제 예전에 이제 많이 그런 현상들이 나타났는데요. 요즘에는 이제 그런 AS는 거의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보시면 됩니다. 하지만 이제 그런 AS가 발생했을 때도 다 이제 뭐 AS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상 허니콤 원터치 top-down 작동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